지금부터 환자 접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환자 접수는 여기 청진기 모양이나 홈 옆 옆에 있는 여기 모니터 모양에 들어가시면 둘 다 여기 REG, reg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하시면 환자를 접수할 수 있고요. 어, 조금 중요하게 참고해야 할 부분은 여기 last 피티아이디가 지금 나와 있는데, 지금 last 피티아이디가 내가 지금 접수하려는 환자한테 부여되는 등록번호가 아니라 가장 마지막으로 환자한테 등록된 번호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여기서 테스트 일일일이라는 환자를 등록하게 되면은 이 환자한테 등록되는 번호는 삼칠팔구일이 아니라 삼칠팔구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현재에서 passport number는 사용할 일 없고 이제 from에서 국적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성별 필수로 입력해 주시고 나이는 나이도 필수로 입력해 주시고, 또 이제 이십오 년 캄보디아의 경우에는 이제 뭐 그 키까지는 입력 안 했고요. 혈압이랑 체온 정도는 필수로 입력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소아의 경우에는 몸무게도 필수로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환자의 사진도 무조건 반드시 찍어놔야 하기 때문에 웹캠을 들고 가서 웹캠으로 사진 촬영하신 다음에 파일 선택을 누르셔서 사진 파일을 찾아서 업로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음, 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뭐 나이 입력, 입력하고 그 다음에 사진을 만약 선택했다고 가정한 다음에 대부분의 경우 일단 닥터 영으로 예진을 보내긴 하는데 필요한 경우에 따라 그냥 아예 완전히 선생님들한테 바로 진료를 보낼 수도 있고요. 만약에 닥터 일 이해천 선생님한테 진료를 보내겠다 하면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시면 여기 옆에 예진이 넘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다른 차에서 한번 확인해 보면 지금 테스트 일일일이라는 등록번호 삼칠팔구이라는 환자가 닥터 일 번 이해천 선생님한테 진료가 넘어갔다는 것을 볼 수 있고, 지금 여기 닥터 일 이해천 선생님 옆에 일이라고 떠있죠. 이거를 이제 청진기 아이콘 클릭해서 이해천 선생님의 진료창에 보시면 테스트 일일이라는 환자가 지금 접수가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